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원시 글로벌 평생학습관 러닝레터 배우러와 백칠 호입니다. 오늘도 저는 배달꾼 조영호 관장입니다. 이번의 주제는 황혼이혼은 누가 먼저 요구하나. 참 세상이 많이 바뀌었지요. 요즘 황혼이혼이 늘고 있습니다. 황혼이혼을 누가 요구를 할까요? 네, 삶과 배움, 배움과 삶에 얽힌 다양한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번 호는 황혼이혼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황혼이혼, 네, 정확한 정의는 아직 존재하지 않지만 편의상 우리나라 통계청에서 결혼한 후 이십 년 동안 살다가 헤어지는 사람을 황혼이혼이라고 그러고 있습니다. 이십 년 살면 대체로 우리가 삼십오에 결혼한다고 했을 때 오십오 이렇게 되겠네요. 오십오 세 넘고 육십 세 되는 부부들이 이혼을 한다, 뭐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황혼이혼 건수가 급격히 늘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제 결혼하는 건수가 적기 때문에 절대적인 이혼 건수가 줄고 있습니다만은 그 사-, 그 속에서 황혼 이혼의 비중이 늘고 있는 거요, 거죠. 천구백구십 년에 이십 년 이상 살다가 이혼한 황혼 이혼 비중은 한 오 퍼센트 정도 됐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쭉 늘다가 급기야는 이천십오 년에 이르면 전체 이혼 건수 중에서 황혼 이혼의 비중이 삼십 퍼센트 정도 이르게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최근에 들어서는 그 건수가, 그 비중이 삼십팔 퍼센트에 이르니까 엄청 늘어난 것이죠. 신혼부부의 이혼은 오히려 좀 줄고 있는 반면에 에, 나이 든 사람들의 이혼 건수는 급격히 늘고 있는 것이죠. 지금 보고 있는 차트는 삼십 년 이상 살다가 이혼한 사람들의 에, 건수인데요. 어, 보시다시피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네, 황혼이혼 얘기가 나온 것은 구십 년대 중반 같습니다. 우리나라 얘기가 아니었고요. 일본 얘기였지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 이런 것도 있나, 좀 세상이 이상해지네, 이렇게 들었던 건데요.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일본에서 황혼이혼이 급격히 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일본은, 일본 역시 가부장적인 사회로서 남자가 밖에서 일을 하고 여자가 집안 살림을 하는 그런 풍경이었죠. 그런데 집안에서 살고 있던 이, 이 일을 하던 이 주부들이 반란을 일으킨 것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살기 싫다. 남편이 퇴직해서 퇴직금을 받아오는 순간에 부인이 이혼 서류를 내민다는 거죠. 당신 뒷바라지 하기도 지금까지 힘들었는데 당신이 이제 직장에 안 나가고 집에 눌러 앉으면 삼시세끼 밥도 해주고 그 시중을 누가 들어야 되냐, 그 생각만 해도 어, 머리가 지근지근 아프다. 우울증, 불안증, 불면증, 심지어는 몸에 두드러기까지 난다. 은퇴 남편 생각만 해도 골치가 아프다. 그 증후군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우리나라도 그 증후군이 많이 나타났죠. 그래서 하루 세 끼 밥을 다 먹는 사람들, 뭐 삼식이다. 한 끼만 먹는 사람은 뭐 괜찮지만은 두 끼, 세 끼, 영식이, 이식이까지는 괜찮은데 삼식이는 안 되겠다. 이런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예, 이런 그 황혼 이혼하는 가정들을 보면은 전조 증상이 있죠. 공통점이 있다고 조혜정 이혼 전문 변호사가 자신의 유튜브 방송에서 뭐 정리를 했더라고요. 정서적 이혼 상태가 상당 기간 진행이 되고 있었다. 이미 사실상 이혼 상태였다. 또는 돈 때문에 심하게 싸운 경험이 있다. 돈에 대한 집착이 강하고 내 돈을 우리 가족 다른 사람이 쓴 것에 대해서 많이 예민해지고 화를 내고 있다. 또 주로 생활비를 벌던 사람이 은퇴를 했다. 뭐 그렇죠. 열심히 돈 벌어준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뭐 참고 살 텐데 돈도 안 벌어주면서 뭐 큰 소리냐 뭐 이런 얘기겠죠. 지금 현재 가족보다 원가족, 친가나 또는 친정 가족들과 더 가까워져 있다. 집안에 파벌이 생겨서 자식들까지 편싸움이 일어나고 있다. 한쪽이 지배하고 한쪽이 복종을 강요당하고 있다. 외도라든지 폭행, 폭력이 있다. 이 중에서 다섯 개 정도 해당이 된다면 거의 확실하게 황혼 이혼으로 가는 거고요. 두세 개 있다 그러면 좀 위험한 거고요. 이게 전혀 없어야 안전한 노후 결혼 생활이 이어지는 것이죠. 이렇게 보시면은 대체로 여자분들이 남편한테 이혼을 요구하는 그런 얘기죠. 그런데 요즘은 이제 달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만 가지고 어, 이혼을 하진 않겠죠. 어, 그런데 지금은 에, 남편이 은퇴를 할 때, 뭐 육십에 은퇴를 한다고 합시다. 그 이후에도 삼십 년은 살아야 되는데 이 삼십 년을 또 이렇게 살아야 되나 참지 못하고 이혼하는 거죠. 여러 가지 이유 중에 장수라는 이유가 또 결정적인 변수가 되고 있습니다. 네. 남자들이 이혼 건수, 요구 건수가 늘고 있다. 한국가정법률상담소에 이혼 상담을 오는 사람들을 보니까 여전히 남, 여자가 많지만 남자도 꾸준히 늘고 있고요. 그 남자들 중에서 연령대가 점점 높아지고 있고 육십 세 이상이 차지하는 비율이 이천십일 년에는 십오 퍼센트 정도였는데 했는데 지금은 사십팔 퍼센트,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는 거죠. 남자들은 주로, 어, 나이 든 사람들이 예, 이혼을 요구 상담하러 온다는 겁니다. 실제로 신청자 중에서 남자가 많고요. 여자도 늘었지만, 여자도 고령자가 늘었지만 육십 세 이상의 여자는, 여자는 여자들 중에서 한 이십육 퍼센트 되는데 남자 상담자 중에서 육십 세 이상은 오십 퍼센트 된다. 야, 남자들이 훨씬 더 이혼 문제로 고민을 많이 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여자들이 이렇게 참고 숨죽이고, 아, 살다가 남편이 은퇴하면 이제는 안 되겠다 하고 나왔는데, 이제 남자들도 내가 이게 참고 살았는데 이제는 안 되겠다 하고 집을 뛰쳐나오고 이혼을 요구하게 된다는 거죠. 왜 그러고 된, 왜 그, 그러냐? 한마디로 얘기하면 구속밟기 받-, 받고 싶지 않다. 눈치 보고 살고 싶지 않다. 특히 티비 프로 중에 나는 자연인이다, 이 프로가 인기 아닙니까? 그 프로를 열심히 보다가 용기를 얻은 사람들이 많다 그러네요. 남자들의 로망 중에 하나가 자연인으로 정말 홀가분하게 살고 싶다, 이런 게 있잖아요. 그것을 과감해, 과감하게 표현하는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그렇다고 대책 없이 이혼하면 안 되죠. 아, 남자들이 이혼의 피해는 더 많이 받는다 그러죠. 혼자 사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어, 가능하면 좀 버텨보시고요. 가능하면 또 지금 만약에 이혼을 할 경우에는 준비를 해서 제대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황혼이혼을 좀 막으려면 어떻게 될까요? 예. 자, 서로 불편한 것을 줄이는 것밖에 없습니다. 결국은 뭘까요? 볼까요? 서로 예, 배려하고, 어, 좀 존중해 주는 것이죠. 예, 너무 상대를 부속품으로 또는 예, 자신을 뒷받침해 주는, 뒷바라지해 주는 사람으로 간주해서는 안 되고요. 당당한 독립된 인격체로서 존중을 해주고 너무 많이 요구하지 또 말고요. 서로의 생활을 각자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간격을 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조영 관장, 어, 여기에 좋은 말씀이 있어요.
에, 조영호 관장의 좌우지간 가장 큰 노후 대책은 배우자의, 배우자와 좋은 관계를 이어가는 것이다. 예, 또 고혜정 변호사가 그렇게 얘기를 했네요. 사실 그렇죠. 예, 사실 노후에 홀로 되는 거 또는 새로운 사람을 사귀는 거, 그게 리스크가 또 엄청 큽니다. 풍요로운 백 세 인생을 맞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켜야 할 것이 돈과 건강 그리고 행복이다. 이런 동아일보 기자 서영아 기자가 또 얘기를 했네요. 여러분, 우리 수원시 글로벌 평생학습관 놀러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연말이 돼서 또 연말 특별 강좌들이 다채롭게 또 열리고 있고요. 공연도 있습니다. 연말 특별 공연, 큰 공연도 있고 작은 소극장 공연도 있고 여러분 오셔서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서서히 연말을 맞이하고 있네요. 건강 유의하시고 따뜻한 연말 보내시고 사랑스러운 사람과 함께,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더욱 사랑스러운 대화 나눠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이번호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회에 또 뵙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